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데 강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명언들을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철학자와 사상가들의 깊은 통찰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성장하게 하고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줍니다. 오늘 소개할 인물은 니체 장자, 그리고 벤자민 프랭클린입니다. 이들의 명언은 단순한 문장을 넘어 우리 삶의 방향을 제시하는 지혜로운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드릴 이 시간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명언은 니체의 말입니다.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아는 사람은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다. 이 문장은 우리의 삶의 목적과 의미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합니다. 니체는 인간이 살아가는 이유, 즉 왜 살아가는가를 발견했을 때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목표와 비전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합니다. 현대 심리학에서도 삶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이 개인의 행복과 성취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합니다. 소명을 발견한 사람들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더 큰 인내와 열정을 발휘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위해 하루를 살아가고 있나요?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찾는다면 니체의 말처럼 삶의 무게는 훨씬 가벼워질 것입니다. 다음은 장자의 명언입니다. 물고기가 깊은 물을 좋아하듯 사람도 자유를 좋아한다. 장자는 인간이 본능적으로 자유를 갈망하며 진정한 자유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사는 것에서 비롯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단순히 외부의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본질에 충실한 삶을 뜻합니다. 현대 사회는 다양한 규칙과 의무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장자는 외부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내면에서 자유를 찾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라고 강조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연을 찾거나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은 단순한 휴식 그 이상으로 의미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정신건강을 지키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장자가 말하는 자유를 자신의 삶에서 어떻게 구현할 수 있을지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입니다. 게으른 사람은 기회를 기다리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기회를 만들어낸다. 프랭클린은 성공과 성취를 위해 능동적인 태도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운도 준비된 사람에게 온다는 말처럼 기회는 행동하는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그는 시간 관리와 자기 개발을 중요하게 여겼고 매일 하루를 치밀하게 계획하며 작은 목표를 하나씩 실현해 나갔습니다. 오늘 하루를 무의미하게 흘려보내지 말고 자신에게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그 목표를 실천하는 과정이 모여 미래의 큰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 명언은 단순히 성취를 위한 조언을 넘어 삶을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태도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이 세 명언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니체는 삶의 목적을, 장자는 내면의 자유를, 프랭클린은 실천의 중요성을 이야기합니다. 목적 없이 떠도는 삶은 방향을 잃고 자유가 없는 삶은 억압적이며 실천 없는 삶은 꿈에 머물 뿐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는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기반이 됩니다. 삶의 변화는 거대한 사건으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들은 이 명언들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맞는 작은 변화를 시도해보세요. 이 변화들이 쌓여 어느 순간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운 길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삶은 우리가 선택한 대로 흘러갑니다. 니체의 목적, 장자의 자유, 프랭클린의 실천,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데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이 무엇을 가장 필요로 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유익한 콘텐츠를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깊은 통찰을 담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